아까와는 약간 다른 힌트가 되겠는데 축의 방정식이 x는 삼이다. 요건 이제 꼭지점의 x좌표를 알려주기 위해서 두 점을 지난다. 근데 영 콤마 십삼은 x좌표가 영이니까 이거는 특별히 y절편 이야기고 얘는 뭐 아무것도 아닌 그냥 지나가는 점이 맞아요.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의 일부분 또 y절편 정보가 나와서 ax 빼기 삼의 제곱 플러스 q 정도로 이렇게 식을 세워도 나쁘진 않아요. 이 사람이 영일 때 십삼 지나가고 일일 때 삼을 지나갑니다. 저렇게 정보 두 개를 다 대입하면 십삼은 구 에이 플러스 q, 또 삼은 사 에이 플러스 q, 서로 빼주면 십은 오 에이니까 a가 이가 되는 걸로, a가 이가 되면 팔, q는 마이너스 오인 걸로 이렇게 이제 잽싸게 연립을 해서 문제를 풀어 나갈 수가 있어요. 됐니? 그러면 이차 함수의 식을 이제 구하라 그랬는데, 아니 뭐 a도 이미 다 알아냈고 q도 뭔지 다 알죠? 그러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뭐. Y는 이엑스 빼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입니다. 자, 전개하면 이엑스 제곱 십이 엑스 어, 플러스 십삼이에요. 어렵진 않았나요? 이렇게 하면 마무리가 잘 됐고요. a는 이, b는 마이너스 십이, c는 십삼이니까 이 빼기 빼기 십이 빼기 십삼에서 이 더하기 십이 빼기 십삼 얼마지? 일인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을 구하는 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는 축의 방정식이 x는 사이고 영으로 지나는 포물선이다. 오, 또 나왔네. 축의 방정식이 x는 사이고 영, 오를 지나 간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은 여기 그 x, a의 값이 일인 거 보이지? 그래서 여기다 일이라고 적을 거고 x 빼기 사만 이렇게 티나게 해놓고 영, 오를 지나 가니까요. 영일 때 오를 지나가니까 오는 구 플러스 q, q는 얼마? 마이너스 사입니다. 음흠. 자, 됐다. 다 했으니까 전개 x제곱 팔 엑스 십육 마이너스 사 해주면은 십육 빼기 사야. 음, 십이. 그래서 b는 마이너스 팔이고요. c는 십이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축의 방정식의 x는 마이너스 일. 야, 너무 많이 해서 이제 안 해도 될까? <laughs> 모양만 가르쳐 줄게요. 네, 이렇게 생겨야 하고요. 그리고 일 콤마 십오 지나 가야 돼. 대입하고 이 콤마 영 지나가니까 대입을 해줍니다. 그럼 a와 q를 연립해서 이 문제를 풀어버리면 된다는 그 구조 이제 완전히 학습되었지? 음.